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내가 나가서 네가 있는 들에서 네 아버지 곁에 서서 네 일을 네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네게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권력에 대한 집착과 사람에 대한 의심은 그 마음을 차갑고 비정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사울은 자신을 위하여 충성을 다했던 다윗을 사위로 삼고 또 자신의 마음의 병과 몸의 질병을 위해서 회복을 비는 간절한 마음으로 사랑의 연주를 하고 노래를 불러주던 그 다윗을 끝내는 아들로 하여금 그리고 모든 신하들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명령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권력이 무언데 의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히니까 자신을 위해서 충성했던 충신, 자신의 사위요 한 가족인 다윗까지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잊어버리고 살 때가 있습니다. 사람을 잃으면서 돈을 얻으려고 하고 사람과 등지면서 의리를 저버리고 권력을 얻으려고 하고 명예를 얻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결국 사람을 놓치면 다 놓치는 것인데, 사람들은 그 아주 단순한 이치를 쉽게 잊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다윗에 대한 살해 명령을 받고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아주 좋아하는 그런 친구였습니다. 물론 자기 누이의 남편이기도 하죠. 그래서 다윗에게 아버지가 너를 죽이려고 하니까 은밀한 곳에 숨어 있어라. 내가 아버지 곁에서 아버지에게 너에 대해서 잘 말하고 그 아버지의 반응을 너에게 잘 전할 테니까 숨어 있어라. 그리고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면서 임금님, 다윗은 임금님에게 충성을 다한 사람입니다. 반역을 꾀하거나 범죄하지 않았고 임금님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쳐 나라를 구하고 충성하고 섬기지 않았습니까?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블레셋과의 전투에 나가서 나라를 구하고 임금님께서도 이를 기뻐하셨는데 까닭 없이 무죄한 자를 피 흘려 죽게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범죄가 아닙니까? 물론 요즘처럼 아버지와 아들이 마음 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대라면 별일이 아니겠지만, 고대 사회에서 아버지의 비위를 잘못 건드리면 아들이라 할지라도 왕의 자리를 넘보는 역모를 꾀했다는 그런 누명을 쓰고 죽을 수도 있는 겁니다. 요나단은 지금 자기 친구를 위하여 비정한 아버지 앞에서 진실한 우정의 마음을 가지고 다윗을 변호하고 있는 겁니다. 아들의 간절한 부탁의 말을 듣고 사울이, 그래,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결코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고 요나단은 그 약속을 확인한 후 다윗을 불러서 다시 아버지 옆에 임금을 모시고 사는 충신으로 세웠습니다.
이 일로 사무엘하 9장 1절에 보면 나중에 다윗이 임금이 되었을 때 다윗은 요나단을 기억하면서 왕정은 바뀌었지만 정권과 권력은 바뀌었지만 사울의 가족 중 그 후손들이 있다면 찾아봐라. 내가 요나단 때문에 그 가족들을 반드시 보살펴 주리라. 그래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 다리를 저는 장애인이었는데 그 아들과 손자 미가를 잘 보살피고 므비보셋은 왕의 상에서 함께 음식을 먹는 특혜를 받았습니다. 비정한 사람의 최후는 비참했고 우정을 가진 사람은 그 우정 때문에 그 후손들이 잘 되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깊은 우정으로 친구를 지킨 요나단은 아름다운 이름으로 길이 남게 되었습니다. 인디안의 언어 가운데 그들의 말로 친구는 내 슬픔을 자기의 등에 지고 가는 자. 그것이 우리말 친구에 해당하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주의 귀한 성도 여러분, 사람보다 더 귀중한 존재는 없습니다. 자신을 낮춰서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 못지않게 깊은 의리와 변치 않는 정을 가진 친구의 우정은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것입니다. 요즘 사람이 마치 소모품처럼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이해관계로 계산하는 그런 수치로 사람을 헤아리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번 입은 은혜를 잊지 않고 또 한 번 맺은 우정이 변치 않고 사람에 대한 신뢰와 그리고 배려를 잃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 나와 우리의 자녀들과 후손들의 인생을 아름답게 하는 것입니다.
요나단의 이름은 다윗의 평생에 잊어버릴 수 없는 사랑스러운 이름이었고, 그 요나단 때문에 다윗은 요나단의 아들과 손자까지도 평생을 잘 챙겨서 보살피는 그런 은혜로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자손들을 위하여 아름다운 선행의 씨앗을 심은 겁니다. 우리는 돈 앞에, 권력 앞에, 인기 앞에 너무 비정해지지 않습니까? 어제의 우정을 오늘 헌신짝처럼 버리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함께 살아오는 동안 고난을 함께하고 어려운 일을 같이 해결했던 좋은 친구를 잊지 않고 챙기는 우정을 가져야 됩니다. 신앙의 우정, 부부간의 우정, 친구간의 우정. 그래서 등 뒤로 불어오는 바람, 눈앞에 빛나는 태양, 옆에서 함께 가는 친구보다 좋은 것은 없다라는 누군가의 말처럼 우리의 인생이 참 든든하고 평안하고 우리의 다음 세대까지 부모와 조상의 아름다운 마음의 혜택을 물려줄 수 있는 우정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